LH 대구 경북지역본부는 태풍 힌남노의 최대 피해 지역인 포항지역의 수해 복구를 위해 복구장비 투입과 봉사단 파견, 생필품 지원 등 빠른 복구를 위한 전방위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16일 밝혔습니다. LH는 태풍 피해 발생 즉시 긴급 비상조직을 편성 및 운영하는 한편 21종으로 구성된 재난구호키트 284세트를 이재민들에게 긴급 지원했습니다. 또한 추석 연휴 기간부터 현재까지 포항시와 긴밀한 협업으로 적재적소에 살수차, 포크레인 등 기계장비를 피해 현장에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지난 16일에는 직원들로 구성된 LH 대구경북지역본부 나눔봉사단원 40여 명을 피해가 가장 큰 포항시 남구 장기면 피해 현장에 파견해 하천 정비, 공공시설 및 민가 복구 등을 직접 지원하고 침구류 생필품 2천여만 원 상당을 제공하는 등 실의에 빠진 이재민들에게 위로와 도움을 제공했습니다. 복구 활동에 직접 참여한 이재용 본부장은 태풍 피해 현장을 보니 내 집안의 일처럼 너무나 안타깝고 마음이 아팠다며 피해가 온전히 회복되어 하루속히 이웃들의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며 굵은 땀방울을 훔쳤습니다. 지금까지 아나운서 은결이었습니다.